제가 작년부터 계속 얘기한 게 어마어마한 분양 물량을 만들어서 분양 시장을 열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안 열었잖아요. 아직까지. 그러니까 지금 정책 당국자들이 너무 작년부터 쉽게 생각해서요, 마켓을. 이제 유동성이 대폭발할 거예요. 그럼 그 유동성이 어디로 가느냐? 부동산으로 갈 거예요, 결국은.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돈이 없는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거라고요. 서민들을 위한 집들은 다 없어져요. 사실 우리가 다른 지역의 개발을 막으면서 강남에 어마어마한 어메니티를 다 때려 넣은 거죠. 경기고등학교, 경기여고, 뭐 숙명 같은 데들이요. 그러니까 이게 시장에 냅두는 순간 어쩔 수 없이 분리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지난 서울의 20년은 잃어버린 서울이에요.
들을수록 똑똑해지는 지식뉴스.
사실은 이게 강남 집값이 올라서 이걸 누른다고 했을 때 다 실패했거든요. 그러면 정부 정책이 시장을 누르는 게 불가하다는 걸 우리가 인정을 해야 돼요. 지금같이 부동산이라는 게 대세 상승 한번 타면은 이거 몇 년 가는 거거든요. 그럼 이 시기에 토지거래 허가제를 폐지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은 시그널을 그 시장에 준 거고, 거기에 대해서 시장이 반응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 기대 수요가 붙는 거기 때문에 그건 당연한 거고, 제가 작년부터 슈퍼 사이클 올라갔다고 했잖아요. 본질 가격은 올라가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얘 때문에 본질 가격이 더 올라갔느냐? 그거는 몰라요. 그거는 2, 3개월 후에 데이터를 봐야 돼요, 지금. 근데 6개월 후에 만약 이거를 또다시 폐지를 한다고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땐 이 시장이 상승 트렌드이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혼란스러울 겁니다. 그때는 아마 이걸 폐지한다는 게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에서 도시계획 그리고 부동산 가리키는 김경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대세 상승에 들어갔을 때는 정부가 정책을 할 수 있는 게 두 가지예요. 수요를 잡느냐 하고 공급을 어떻게 하느냐인데, 수요로 잡는 정책은 다 실패했어요. 문재인 정권 때도 사실은 대세 상승이었거든요. 그때 뭐 세금 잡는다, LTV DTI 강화한다 다 했는데 우리가 그때 뭘 봤냐고요. 계속 올라갔지. 사람들은 어떻게든 파이낸스를 일으켜요. 그리고 우리가 서울 같은 경우에 작년 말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가 자꾸 지금 anchoring을 반포에 뭐 30평대가 60억이 70억이 됐다를 보는데 그걸 보지 말고 서울 전체에서 중위값이 얼마나 보자고요. 대략 10억대인데 양쪽에서 한 몇 천만 원씩 벌어서 연소득이 한 1억 5천 되는 분들은 10억짜리 주택을 살 수 있어요. 예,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수요를 잡는다고 했을 때 과연 잡힐까? 저는 그렇다고 보지가 않아요. 제가 작년부터 계속 얘기한 게 어마어마한 분양 물량을 만들어서 분양 시장을 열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안 열었잖아요. 아직까지. 물론 제가 뭐 다 맞다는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뭐라도 해야죠. 지금 정책 당국자들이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작년부터 쉽게 생각해서요, 마켓을. 그러니까 가장 쉬운 게 수요를 잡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수요를 잡는다고 했을 때 돈 있는 사람은 괜찮아요.
상대적으로 돈이 없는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거라고요, 사실은. 근데 국가의 정책이라는 게 목적 자체는 중산층과 서민이 주택을 살 수 있는 적정한 비용을 살 수 있는 거를 facilitating 하는 게 좋은 국가지, 가격이 오른 것 같으니까 막아버리면은 그거는 상대적으로 부유한 사람들한테만 좋은 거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차별적인 거예요, 그거 자체가. 제가 봤을 때 이게 지금 글로벌 트렌드예요. 글로벌 전 세계 모든 나라에서 나타나는 것들이 유동성이 대폭발할 거예요. 그럼 그 유동성이 어디로 가느냐? 부동산으로 갈 거예요, 결국은. 이거는 경제 상황의 문제도 아니고 개인의 소득 문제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스러운 상황이에요, 지금. 염려스러운 상황이에요. 지금은 단순히 강남만의 문제가 아니고 대기 수요가 충분한 강북도 제가 봤을 땐 지금 시간의 문제예요. 수요라는 게 거기에 살고 싶어하는 실수요하고, 사실 우리가 부동산도 재화기 때문에 투자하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것도 우리가 팩트로 인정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실수요하고 가수요가 있다고 했을 때 가격이 자금 상승한다고 본다고 하면은 누군가는 이 물건 자체를 강남에서 못 산다고 하면은 더 작은 비용으로 딴 데가 살 수도 있는 거죠. 대체제가 될 만한 데들로. 그래서 다른 곳으로 가서 부동산을 투자할 확률은 굉장히 높아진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 한은 총재가 금리를 내리면서 시중금리를 붙잡겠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대출 내기가 어려우니 부동산 상승을 막을 수 있는 건 아닌가?
금리 하락 기조로 인해 수도권을 중심으로 부동산 가격 상승 기대가 강화되고 가계대출 증가 규모가 재차 확대될 가능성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제1금융권은 잡을지 모르지만은 예를 들어 농협이나 수협이나 축협 같은 데 보면은 중앙위가 아니고 단위가 있잖아요. 전혀 다르게 놀라요. 전혀 다르게. 그리고 이제 지금은 개인이 똑똑하기 때문에 파이낸싱 할 수 있는 모든 상황, 모든 경로들을 다 본인들이 검토할 거예요. 특히 집을 산다는 사람이 나는 신한은행에 충실한 고객인 신한은행 해야지가 아니잖아요. 다 돌아다니지. 어떻게든 파이낸스를 일으켜요. 그리고 토허제 여파 상관없이 지금 환율이 1350원대에서 70원대가 몇 달 전인데 지금 벌써 1450원에서 70원대가 지금 거의 그냥 디폴트가 돼버렸잖아요. 벌써 한 10% 오른 거예요. 그게 이제 수입물가로 전이 되겠죠. 그건 그냥 인플레이션이 온 거예요. 근데 이 정도 인플레이션이 오면은 중앙은행에서 할 일은 뭐냐면 금리 올려야 돼요. 근데 지금 이 얘기 안 해요. 경제 상황 안 좋다는 얘기만 해요. 경제 상황이 안 좋다는 얘기는 금리를 낮추는 거예요. 근데 전 세계 중앙은행이 다 그러고 있어요, 지금. 인플레이션 헤지가 되는 상품이 부동산이거든요. 거기다가 금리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이 재화를 매수할 수 있는 가능성, 매수할 수 있는 여력이 더 높아지는 상황이에요. 다만 서울 같은 경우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누적 상승률을 보면은요, 몇 년에 걸쳐서 강남이 맨 처음에 올랐지만 이 상승률로 계속 가진 않아요. 갔다가 이렇게 돼요. 나머지 지역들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걸고 상승률은 맞아져요. 다만 이제 수치로 봤을 때는 격차가 커지죠. 그러니까 어떤 데가 2.5억이고 어떤 데가 5억이라고 했을 때 5년 후에 둘 다 100%씩 성장하면은 5억하고 10억이 되는 거예요. 처음에 격차가 2.5억이었으나 얘는 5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격차는 계속 벌어져요. 다만 상승률 자체는 비슷할 수 있어요.
그럼 과거에 토허제를 시행했을 때 보면 가격 상승은 못 막았지만 토허제 지정 지역의 그 거래량은 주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럼 만약에 강남을 누르면 풍선 효과로 상승세가 다른 지역으로 옮겨갈 수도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마포나 성동이 제2의 강남이 될 가능성 이런 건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마용성이 제2의 강남이 될 것인가 문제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주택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인데, 지금 주택 시장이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업무지구 접근성으로 다 재편되고 있어요. 업무지구 접근성으로. 그러니까 강남이라는 데는 그냥 강남구 안에 업무지구가 거대한 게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업무지구가 원래 이게 세 축이었는데 광화문에 굉장히 크고요. 이제 강남이 광화문급으로 커요. 그리고 여의도가 있고 지금 굉장히 이게 T자형으로 나가고 있어요. 9호선을 따라서 서쪽으로는 이제 마곡이 생겼고 동쪽으로는 명일동 쪽이 크게 있어요. 그 다음에 밑으로 삼성전자 있는 데까지 계속 T자형으로 나가고 그 다음에 2호선을 따라서 계속 생겨요. 그러면 우리가 마용성이 왜 뜨느냐는 사실은 이 업무지구 광화문 여의도의 정중앙이에요. 마용성이라는 데는. 그래서 업무지구 접근성을 모든 게 재편되고 있어요. 주택시장이라는 게 사실은 이 하이라키가 있거든요. 그 위계가. 그래서 뭐 강남이라는 시장도 있는 거고 거기에 근접할 수 있는 뭐 다른 시장들도 충분히 생길 수 있는 거죠. 충분한 어메니티가 있고 업무지구 접근성이 존재한다고 했을 때.
강남이 이제 소득 상위에 속하는 그런 조사들이 많은데 그러면은 강남 같은 경우 어떻게 지금의 그 중산층 이상의 사람들이 모여 살게 되는 지역으로 변화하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예. 1970년대 중후반에 강남이 맨 처음 개발됐을 때는 아파트를 사람들이 선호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강남으로 이주하는 걸 꺼렸어요. 꺼렸기 때문에 정부에서 했던 게 새로운 시설들을 이제 중구나 광화문에 설립하는 걸 거의 막았고 서울의 그 요지에 있는 고등학교들, 명문 고등학교를 다 강남으로 옮겼어요. 그러면서 여기가 조금 그 어메니티가 좀 좋아진 거죠. 다만 지금 우리가 여기서 좀 살펴봐야 될 게 뭐냐면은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 강남이 중상층 이상의 어떤 그 블록으로 형성된 건데 강남이 맨 처음에 개발됐을 때는 그게 아닌 거예요. 당시에 만들어진 것들 보면은 압구정동 한양아파트, 현대아파트도 다 50평 이상이 아니에요. 30평도 있고 한양아파트는 20평대도 있어요. 그리고 영동아파트라고 있었는데 거기는 연탄 때는 아파트였어요. 엘리베이터도 없고. 그 다음에 개포동 다 주공아파트였어요. 잠실, 엘리트 거기 다 주공아파트였고요. 큰 주택 많지 않았어요. 20, 30평대였지. 그래서 당시에 강남을 개발할 때 철학은 서민부터 부자들까지 같이 사는 동네를 만든 거예요. 소셜 믹스였어요. 다만 이게 강남 개발이 맨 처음에 정책 의도대로 안 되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어메니티를 다 때려 넣은 거죠. 다른 지역의 개발을 막으면서. 지도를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한 블락이 예를 들어서 강남역부터 역삼역까지가 한 500m, 600m거든요. 그 슈퍼블락 코너마다 다 지하철역이 있어요. 강북이 그러냐고. 그렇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부자 동네인데 지하철 대중교통성도 좋아. 그리고 나서 이게 업무지구로 굉장히 성장을 했어요. 쇼핑 시설도 굉장히 좋은 곳들이 많아요. 그 다음에도 학군도 괜찮아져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소셜 믹스 된 것들이 나중에 재개발 수요를 바뀌었을 때 서민들을 위한 집들은 다 없어져요. 왜냐하면 이게 토지 가격이 높아지기 때문에 부동산 관점에서 봤을 때 중산층을 위한 주택으로 다 바뀌게 되는 거라고요. 예를 들어서 그거죠. 소방관 보고 당신은 저기 경기도 끝에 가서 살고 불 끌 때만 강남에서 와서 불 끄고 다시 가서 사시고 말이 안 되는 거라고요, 사실은. 그런 분들도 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건 정책적으로 어떤 우리가 철학이고 원칙이고 그걸 할 수 있는 금융 구조를 만들어야 돼요. 만약에 그런 게 없다고 하면은 정부 정책 없이 그냥 시장에 냅둔 거거든요. 시장에 냅두는 순간 그거는 어쩔 수 없이 이게 분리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더 부자들을 위한 공간으로, 더 부자들을 위한 주택만 짓 수 있게, 더 부자들을 위한 주택만 공급하게 될 거예요, 앞으로도. 예.
도시계획을 한다는 게 단순히 부동산, 건설 여기에 국한된 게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우리 산업 그리고 또 나의 생활까지도 엄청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도시계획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 건가, 도시 경쟁력이 있다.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인가.
예, 우선은 도시란 건 중세 또는 그 전부터 있었죠. 사람들이 모여 살면 도시가 되는 거니까요. 근데 이제 산업혁명을 기점으로 해서 도시라는 데 공장하고 물류창고 같은 것들이 들어와 버린 거예요. 산업화하고 도시화가 같이 된 겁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공장이라는 거는 노동력을 기반으로 한 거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노동력들이 필요하게 됐어요. 원래 이게 중세 도시라는 게 반경이 1시간이에요. 예를 들어 동대문에서 창동구까지 걸어가면은 딱 50분에서 1시간 걸려요. 그 반경에 갑자기 공장이 들어오기 시작을 한 거라고요. 그러면서 사람들은 많이 들어오는데 그 주택은 부족하니까 주택난 생기고 거리 더러워지고 뭐 별 문제가 다 생겨서 이런 다운타운 도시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가 도시계획의 이슈였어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지금의 도시에서는 도시계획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건데, 우리가 도시의 경쟁력을 높이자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뭐 일부 행정가나 정치인들은 이런 얘기를 해요. 한강변에 아파트를 초고층으로 지으면 도시 경쟁력이 올라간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는 어느 지역의 용적률을 높여버리면 도시 경쟁력이 올라간다는 거고. 근데 어느 지역에 재개발을 하는데 그 재개발할 때 지금 수익률이 안 나오니까 200%, 300% 해준다고 했을 때 그건 결국 아파트 단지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아파트 단지를 만드는 게 도시 경쟁력하고 무슨 상관이냐고요. 거기는 잠자는 곳이지 거기서 가치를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우리가 여기서 경쟁력이라는 건 돈을 벌어야 되는 거예요. 그 도시에서 가치를 창출하는 거라고요. 여기서 가치를 창출한다는 건 뭐냐면은 도시 산업을 육성하고 그걸 고도화시키는 거예요. 도시 안에서의 우리가 어떤 산업이 존재하느냐를 봐야 되는 것이고, 그 산업이라는 게 과거에는 FIRE라고 그랬어요. Finance, Insurance, Real Estate. 그러니까 금융업이에요. 금융업.
근데 지금은 TAMI라는 산업이 더 각광받아요. Technology, Advertising, Media, Information이에요. TAMI. 결국은 금융업하고요, IT하고 미디어예요. 플러스 문화산업. 이런 산업들을 우리가 어떻게 경쟁력을 높일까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는 거지, 재개발한다고 거기다 용적률 더 많이 줘가지고 그걸로 도시 경쟁이 올라갔어요. 그거는 절대 사람들 속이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주택시장에서의 뭐 용적률이라든지 아니면 용도 변경해가지고 뭔가를 했다는 걸 도시 경쟁력이라고 호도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거만 공급하는 걸로는 미래에 계속 경쟁력이 없어진다 그 얘기신 거죠.
아, 그럼요. 지금은 하여튼 어떻게든 다 업무지구 중심으로 다 바뀐 거예요. 앞으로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좀 더 크게 본다면 국가에서의 경쟁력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도시에서의 경쟁력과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도시 경쟁력이 국가 경쟁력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국가 차원에서 중국하고 경쟁하는 건 되게 힘들어요. 인도하고 경쟁하기도 힘들 것 같아요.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 지금 경제 순위 볼 때 10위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10등 안에 못 들어요. 하지만 서울이 글로벌 G2가 되자 했을 때 그때는 아마 서울의 경쟁력이라는 건 저는 굉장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대도시권이라고 봤을 때 서구권을 보면은 1,000만 명 도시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도시라는 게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고 있어야지 다양한 어메니티를 제공할 수가 있다고요. 그 안에서 역사 자원이고 아까 문화 자원 이런 것들이요. 그리고 국가 레벨에서 봤을 때 대한민국은 선진국이기 때문에 아프리카에 있는 도시하고 우리가 경쟁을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선진국 도시들하고 우리가 경쟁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러면은 지금 인도는 강력한 대국이긴 합니다만은 여기가 서울의 경쟁 상대가 안 돼요. 그러면 아시아권에서 뭐가 남냐면은 아마도 베이징하고 상해 정도는 우리랑 경쟁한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본도 오사카를 서울이랑 경쟁 상대 생각하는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도쿄는 경쟁 상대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전 세계에서 서울이랑 경쟁할 만한 데가 별게 없어요. LA, 뉴욕, 런던, 파리, 모스크바, 베이징, 샹하이, 도쿄 정도예요. 8개밖에 안 돼요. Top 8은 그냥 디폴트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 서구권하고 아시아권하고만 비교를 하자고요. 저기서의 압도적인 1등은 뉴욕이에요. 왜냐하면 런던은 브렉시트 한 다음에 국가 경제 자체가 너무 안 좋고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거의 못 가요. 러시아가 강대국이지만은 모스크바를 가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 제 생각에는 모르겠어요. LA하고 뉴욕, LA 다운타운은 정말 돌아다니기 힘들어요. 자동차의 도시이기 때문에. 그리고 10년 전만 해도 되게 우범 지역이었어요. 그럼 저기서 뉴욕밖에 안 남아요. 여기서 남는 도시는 뉴욕하고 파리예요, 사실은. 그럼 우리가 여기서 경쟁하는 게 결국 베이징, 샹하이, 도쿄 정도예요. 베이징, 샹하이, 도쿄.
우선은 문화 인프라 산업을 빼고 역사만 보고 얘기를 하자고요. 상해는 여기 강동 지역이라고 하거든요. 사실은 강동 지역에서 대표적으로 그 융성했던 도시는 항저우예요. 남송시대 때의 수도였기 때문에. 상해는 그냥 어촌이었어요. 19세기 초반까지. 그래서 역사 자원 거의 없어요. 그 다음에 도쿄는 이제 에도 시대 때 도쿠가와 이에야스 막부를 만들면서 동경을 만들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도쿄 역사도 400년밖에 안 된 거예요. 그리고 대화재가 계속 일어나고 미군이 2차 대전 때 융단 폭격을 해가지고 여기도 역사 자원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서울이 역사 자원 측면에서도 굉장히 그 깊이가 있는 도시고, 왜냐하면 서울은 조선시대부터 600년이고 고려시대 남겨가면 1000년인 거잖아요, 사실은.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 다르게 또 우리가 강조해야 될 부분이 자연자원인데, 이 8개 도시들 모두 평지에 있어요. 동경 가보면 다 평지잖아요. 멀리 후지산 하나 보이고. 상해도 마찬가지예요. 상해도 그냥 평지예요. 주변에 산이 있는 데가 얘 정도예요. 근데 베이징 안에서 산이라고 할 수 있는 데가 자금성 바로 북쪽에 있는 경산공원이에요. 그건 언덕이에요, 언덕. 서울처럼 도심 중앙에 거대한 강이 흐르고 도심 안에 남산 같은 거대한 산이 있고 주변에 산들이 엄청나게 있고 도시 안에 국립공원이 있는 데가 없어요. 이런 자원은 사실 대체 불가예요. 대체 불가. 그러면 우리가 이 자연자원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활용을 하고 있느냐의 질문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도시의 인프라는 뭐 다 괜찮습니다만은 예를 들어 가지고 아시아권에서 이 네 도시 중에서 그 대중교통망만 보자고요. 한국 같은 데가 없고요. 도시 인프라 자체가 달라요. 그리고 문화산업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K-팝을 대적할 수 있는 나라는 지금 아무도 없어요. 뉴욕 정도 빼고. 그러니까 우리가 압도적인 우위의 경쟁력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럼 그 다음번에 생각해야 되는 건 이걸 우리가 어떻게 공간에서 풀까에 대한 고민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지난 서울의 20년은 잃어버린 서울이에요. 산업구조 측면에서 굉장히 잘못된 개발을 했었고 지나친 보존으로 개발도 안 이루어졌어요. 여러분들 여기 DDP라는 데 아시죠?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그거 얼마 들어갔는지 아세요? 맨 처음에 800억 예산 들어갔는데 나중에 결국 5천억이 들어갔어요. 땅값 빼고예요. 왜냐하면 자하디들은 건물이 비선형이기 때문에 건설비가 많이 들어가요. 토지 플러스 하면 그거 한 2조짜리일 거예요. 이것도 공공의 돈이 들어간 거예요. 여러 번 세금 들어간 거라고요. 그럼 거기서 수익이 얼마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최소한 2%의 순수익은 나와야 돼요. 2%. 거기서 맨날 얘기하는 게 매출 200억 나왔다고 얘기해요. 거기에 대해서 2% 수익률도 안 나오는 거예요. 창피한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나중에 DDP 안에 들어가서 보시라고 해요. 거기는 안에 내부 공간 설계가 잘못돼 있어가지고 큰 행사를 못 해요. 사람들이 이런 얘기는 하죠. 가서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는다. 근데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고 그냥 가요. 사람들이 거기 와서 사진 찍고 그 주변에서 쇼핑하고 놀아다녀야 돼요. 근데 왜 맥스타일하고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이 지금 공실이 80%냐고요. 굉장히 잘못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시장이면 저 부실 거예요.
아니면 딴 데 이전을 하든지.
이제 요새는 AI 시대가 좀 도래하면서 약간 여러 가지로 업무 방식이 달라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이제 서울이 앞으로 좀 미래지향적으로 어떻게 하면 좀 발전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직접 경제를 추구를 해요. 모여서 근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face to face interaction이 중요한 거예요. 만나가지고 뭔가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가지고 증권회사는 여의도에 있어야 돼요. 증권거래소 때문에. 딜을 하려면 거기서 사람들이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AI 시대를 넘어서서 어디선가 업무지구가 형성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제 업무 클러스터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는요, 광화문하고 여의도하고 강남만 있었습니다만은 업무지구가 계속 생겨요. 그럼 그건 사실 그 서울만 그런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실리콘밸리 같은 경우에 산호세도 업무지구가 굉장히 강력했는데 지금 그 밑에까지 업무지구가 생기고 있어요. 그래서 실리콘밸리의 규모라는 거는 사실은 서울부터 대전까지의 규모예요. 그 안에 업무지구가 되게 많이 생기고 있다고요. 서울도 사실은 그 수도권 안에서 업무지구가 계속 생길 거예요. 다만 여기서 문제의 핵심이란 건 뭐냐면은 그 업무지구가 시대적 흐름이라든지 시대적 요구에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AI 시대이기도 합니다만은 아까 제가 보여드린 여러 자원들 있잖아요. 서울에서의 자원들. 뭐 예를 들어서 문화 자원이라고 하면은 K-팝 관련된 어떤 직접할 수 있는 것들이 어딘가 생겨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테일러 스위프트 같은 경우에 작년에 공연을 한다고 했을 때 그 지역에서 어마어마한 경제적 효과를 일으켰어요. 그게 뭐 500억 불 이렇게 얘기를 해요. 공연 산업이 공연하고 땡이 아니에요. 그 공연 산업이 있으면은 주변에 반드시 호텔이 있어야 되는 거고 레스토랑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베뉴에서 뭔가가 다른 것들이 일어나요. 따라서 이 공연 산업과 관련된 어떤 그 연관 분야에서의 그 산업 같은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다고요. 예를 들어 가지고 LA 같은 경우에도 도시 다운타운에 예전에 스테이플 센터라는 게 있었어요. 거기가 도시재생이랑도 연결이 되는 거예요. LA 다운타운은 기본적으로 좀 치안이나 이런 게 안 좋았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도시재생 차원에서 거대한 이벤트 공간 만들고요. 거기서 공연도 하고 게임도 해요. 도쿄돔 가도 마찬가지예요. 도쿄돔 바로 옆에 아파트 있는 게 아니에요. 잠실 운동장처럼. 그건 굉장히 잘못된 구조예요. 그런 이벤트 공간이 있으면 거기서 돈을 쓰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옆에다가 쇼핑몰도 만들고요. 호텔도 만들고 하면서 이거 자체 하나의 큰 클러스터가 돼요. 그에 더해서 사실은 이런 데들이 또 뭐랑 연결이 되냐면 nightlife industry라고 하는데 클럽과 나이트클럽 산업인데 <laughs> 근데 이걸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이런 nightlife industry라는 게 사실은 음악 산업이에요. 음악 산업은 스트리밍이 되기 때문에 지금 IT랑 연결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건 패션이랑도 연결이 돼 있는 거고, 그리고 미디어랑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디자인이랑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연관 산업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아레나를 우리가 한다고 했을 때 그거하고 nightlife industry랑 같이 엮으면은 거대한 산업적인 클러스터를 만들 수가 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생각을 해야 돼요, 지금. 우리나라는 K-팝 밴드 유명한 게 도대체 몇 개냐고요. 그럼 우리가 왜 K-팝 노믹스를 못하며 K-팝 시티를 왜 다운타운에서 못하냐고요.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공간에서 풀 생각을 해야죠.
다만 이제 이게 이 check and balance가 좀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에서의 자원 경쟁력이라는 거는 역사 자원하고 자연 경관 자원은 압도적이에요. 이거를 해치면서까지 그걸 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사대문 안하고 사대문 밖에 하고는 좀 다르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역사 자원하고 자연 자원은 대부분이 여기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일요일 날 창경궁 가서 거기 이제 영화당 있는데 거기 뒤가 약간 좀 언덕이거든요. 그 언덕에서 남산을 바라보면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근데 그게 세운상가 재개발하면서 용적률 1000% 때문에 그 view를 막아버렸어요. 우리가 이런 짓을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남산이 너무 아름다운 산이기 때문에 조망을 할 수 있게끔 뭔가를 만들어 놔야 돼요. 전 세계에서 도시 정중앙에 남산급의 산이 있는 데가 없어요. 이게 경쟁력인 거예요. 여러분들도 지금 서울이 어떤 비전의 도시가 될지에 대한 감 안 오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잃어버린 20년이었으니까 비전 세팅이 지금 거의 안 된 거예요. 저는 그 비전이 좀 더 높은 레벨에서 됐으면 좋겠고, 그 관점에서 우리가 어떤 경쟁력을 갖춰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그 경쟁력이 단순히 high-rise 아파트 짓는 게 아니고 산업 고도화를 시켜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단순히 서울만 해서 우리가 플랜을 짜서는 안 돼요. 좀 더 큰 관점에서 대서울 플랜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좀 더 크게 본다면 저는 사실은 수도권이 단순히 서울, 경기, 인천이 아니에요. 충청도는 수도권이에요. 지금 봤을 때는. 강원도에서 영서지방도 수도권이에요. 거대한 스케일에서 우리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비전을 제시해야 되는데, 비전을 제시하는 주체도 되게 중요해요. 주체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20, 30대한테 기회를 주는 좀 어떤 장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90년대생 이후는 정말 선진국 대한민국 사람들. 그 사람들 선진국에서 자라고 선진국적 마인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비전 세팅 자체가 달라요. 90년대생이 지금 35살이 됐어요. 리더를 할 수 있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20, 30대들이 좀 더 목소리를 내고 그 사람들이 비전 세팅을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교양이를 부탁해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정부에서는 지방 발전을 위해서 서울 경기에 있는 대형 공공기관이나 큰 기업들을 이전하고 싶어 하는 느낌이 있는데 이게 서울의 도시 경쟁력 측면에서는 마이너스 요인인지 궁금합니다.
좋은 질문이신데요. 이게 지금은 산업 자체의 구조가 바뀌었잖아요. 서비스 산업의 시대잖아요. 그죠? 기업한테 다른 지역으로 가서 이주를 한다고 했을 때 그 기업이 갈 수 있는 환경이 되느냐가 문제예요. 예를 들어서 금융업이라든지 IT업을 보자고요. 그럼 기본적으로 이건 머리 쓰는 거예요. 그러면 머리 쓰는 사람들이 풀이 잔뜩 있어야 돼요. 굉장한 노동력의, 양질의 노동력의 풀이. 그러면 굉장히 좋은 소프트웨어 회사 보고 너 판교에 있는데 우리가 인센티브를 줄 테니까 저기 전라도나 경상도 어디에 있는 가.
못 가요. 왜냐하면 그 풀을 구할 수가 없어요, 솔직히. 지금 산업 패러다임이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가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그렇다고 제가 지방을 도외시해서 죽이자 그건 아니에요. 우리가 관점을 바꿔야 될 게 수도권에 성장하는 거하고 지방에 성장하는 걸 봤을 때 얘를 죽이면 얘가 성장할까 그게 아니에요. 아무리 지방 중소도시가 있는 게 아름답다고 하더라도 외국 사람들이 일로 그냥 오겠냐고요. 다이렉트로 안 와요. 서울로 온 다음에 지금 가요. 서울이 글로벌에서 오는 안테나 역할을 한다고요. 그래서 지금 지방에서 그 가능성들이 조금 조금씩 보여요. 그래서 수도권 경쟁력하고 여기 경쟁력하고를 제로섬 게임으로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기업한테 푸시한다고 갈 수 있는 형편도 아니고, 다만 이제 우리가 공기업 지방 이전을 했잖아요. 맨 처음엔 좀 반발이 있고 약간 뭔가 문제가 있었으나 그래도 그 부분들은 지역 경제의 어떤 지역 분산 효과는 존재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지역으로 간다고 했을 때 그 지역에 있는 원도심에 있는 사람들이 좋아져야 되는데 다 주변에 신도시 짓고 깔끔하게 오피스 짓고 다 글로 가버렸어요. 지역 구도심을 완전히 박살을 내버렸어요. 이게 되게 웃긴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지방 이전 뭐 이런 거 좋은데 조금 더 세심하게 봐야 돼요.